자, 우리 그러면은 number one. 자, 현재 진행형. 얘들아, 현재 진행형은 어떻게 생겼더라? Am, is, are 플러스 동사 원형의 ing. 자, 대부분의 경우는 ing를 붙인다고 했죠. 자, 그러면은 자, she는 뒤에 뭐 들어가야 돼요? Is. 자, 그 다음에 reading a book이죠. They는 뭐가 들어요? They are. 근데 swim이 얘들아, 일음절 안에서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 그러니까 모음 IAO나 하나나 자음 하나일 때는 뒤에 뭐를 붙여요? 자음을 한 개 더 붙이죠. 그럼 swim이 아니라 뭐가 돼야 돼?
Swimming.
M이 하나 더 붙여줘야 되죠. 자, the girl 뭐야? The girl is. 자, write 같이 e로 끝날 때는 e를 어떻게 해야 돼? 빼야 되죠. 그럼 writing a letter. 자, 그 다음에 Sam 뒤에는 Sam is sit인데 얘도 뭐야? 단모음 단자음이니까 하나 더 붙이고 sitting on the chair.
맞았네.
The kids는 여러 명이니까 뭐가 들어가야 돼?
E R
are. It에 뭐 들어가? Ing. 자, 로이는 뭐야? 로이 is dance인데 e 빼고 뭐가 들어가죠? Ing. 자, boys는 여러 명이야. The boys are. S가 들어가면 they랑 같은 거지. 여러 명이지. 자, wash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 Washing their hands. 자, 그 다음에 자, we are running인데 단모음 단자음이니까 하나 더 붙여야 되지. 뭐야?
N.
N running. We are running. 자, he, am, are, is 뭐야? He is ring 뒤에 뭐 들어가야 돼? Ringing. 여기까지 다 맞았나요?
네. 아니요. 두 개 틀렸어.
어, 나 두 개 틀렸어.
두 개나 틀리다.
됐습니까?
네. 그렇겠지?
자, 우리 그러면은 90쪽 채점할 차례죠.
22쪽
89.
그렇군요.
난 82쪽.
22쪽도 볼게요. 부정문이죠. 부정문에 볼게요. My sister is not 하고 뭐가 들어가야 돼?
아, 저기 아직 뒤에가 남아.
22쪽 나 안 되는데. 에? 아니야, 원래 숙제였어.
응? 어, 그랬어.
아, 숙제 아니었어? 안 되어 있는데. 5포인트 차. 너 했어? 나 했지.
난 돼 있는데?
22쪽. 나도 되어 있는데.
나도 되어 있는데.
내 헤어 5포인트.
됐습니까?
네.
네.
헤어가 22쪽이 안 돼 있대요.
왜 안 돼 있어? 자, 5포인트 빼겠습니다.
왜 안 돼 있어? 나만 하고 가세요. 혜우야. 포인트를 받자마자 223으로 떨어집니다. 왜 안 했어요, 빵꾸야? 그때 나만 하고 갔잖아. 근데 왜 그런 거야? 잠깐만요.
왜 그런 거야?
왜 그런 거야?
같이 하고 가자. 어, 잠깐만, 갑자기 춥.
춥지?
네.
시원한데?
응?
야, 네가 목도리도 하고 있고 스웨터 입고 있어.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my sister is not sleeping. 자, Jack and Dave are not running. 자, he isn't drawing picture. 자, Ted isn't listening. 자, they are not using. 자, 그 다음에 you aren't watering. 그 다음에 I am not washing my hand. 그 다음에 he is not swimming. Amy isn't cleaning. 됐나?
다 맞았다.
다 맞은 사람 손?
저요.
잘했어요. <laughs> 별건 없습니다.
여기에서는 안 돼.
자, 우리 그러면은 90쪽 가볼까요?
네.
자, 이번에 they are 뭐가 들어가야 돼?
아, 잠시만요.
They are washing이죠. Washing the dishes.
선생님, 저 이거 89쪽 저번에 먼저 가서 안 됐어요.
왜?
아,
그래. 뭐야 이게? 우리 했어요.
연아 저번에 김장
아, 맞다.
이건 됐대요.
아, 근데 오랜만에
아래 거 내려주세요. 됐어요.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3번에 John is 그리고 있다 뭐야? Painting a picture. 자, the dog is swimming in the lake. 됐습니까?
네.
잠시만요.
됐어요?
네.
자, 나는 이메일을 쓰고 있다. 뭐 I 뒤에 뭐다? I am.
I am.
Write가 뭐가 들어가야 돼? E 빼고 ing. I am writing an email. 우리는 도서관에 가고 있다. We are going to the library. 잭은 청소하고 있다. Jack cleaning his room.
is
다 맞은 사람 손?
저요.
아니네.
이렇게 포인트 넣어드릴게요.
Nice.
와. 뒤에도 있지 않아요? 근데?
아, 뒤에 하나 더 있구나.
아, 네.
하하.
머스.
아니야, 여기서 다 맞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야.
그래, 넌 할 수 있을 거야.
맞아.
Sean하고 뭐야? Sean is wearing. I am E 빼고 ing죠? I am making. She is carrying a box. 자, they are cut은 t가 하나 더 있으니까 tting죠. They are carrying the tree. 오케이?
나 여기 근데 체크 안 했는데 썼는데 체크를 안 했어요.
틀렸어.
맞은 거예요?
틀려요. 문장 완성이라서 안 한 거지.
아니, 문장 완성은 했는데 체크를 안 했어요.
자, 넘어가세요. 자, the children are singing a song. 그 다음에 Daniel is brushing. 그래서 이거 순서가 어떻게 돼야 돼? Daniel is brushing his teeth. 자, 그 다음에 그들은 케이크를 굽고 있다. 그럼 뭐야? They are baking. They are baking a cake. 괜찮아요? 좋습니까?
어, 네.
R
이제 틀렸어. 근데 나 한 개 틀렸어.
마지막에 틀리면 어떡해?
어, 이줄 여기 안 썼어.
뭐 안 한 거 있어?
아니요. 근데 이거 91쪽에
아니, 근데 이거
이거 써야 돼. 이거 써야 되지
써야 돼요. 안 쓰면 틀린 거예요.
어, 그럼 다 틀렸네.
보기에는
다 틀렸지.
왜냐면 문장을 완성하기 빈칸 세워야죠. 자, 넘어갈게요. 자, 현재 진행형의 부정문도 채점해야 되죠.
제가 한 개 틀린 사람도 포인트 1.
없습니다.
안 돼.
자,
괜찮아?
자, 우리 볼게요. 자, 여기에서는 I am not singing 여기 같이 뭐뭐 하고 있지 않다 할 때는 그냥 비동사 뒤에 not 붙이면 되죠.
네.
자, 그러면은 자, am not singing, are not singing, is not singing. We 여러 명일 때는 we are not singing, you are not singing, they are not singing이에요. 다시 말할게요. 자, 현재 진행형의 부정문은 비동사 뒤에 뭐 붙이면 되죠? Not을 붙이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뒤에 살짝 넘어가 보면은 우리가 유닛 3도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유닛 3 같은 경우도 Are you sleeping 같이 현재 진행형의 의문문이 있어요. 자, 여기서 쌤이랑 같이 정리 들어갑니다.
네.
다시 정리할게요. 현재 진행형은 어떻게 생겼어요? Am, is, are 플러스 ing죠. 이해되세요?
잠시만요.
자, am, is, are 플러스 ing죠.
에? am is 플러스 ing가
현재 진행형이죠. I am going, she is running 이렇게.
아,
됐나요? 두 번째. 현재 진행형의 부정문. 이거 약간 소윤이 같았다. 부정문. 현재 진행형의 부정문 이러면은 자, 먼저 어이구야. 어떻게 하면 돼요? 현재 진행형의 부정문은 am, not,
M M
선생님, 이번에 현재
is. 네. 진행형의 부정문.
아, 형이.
그죠? not 붙이고 ing 붙이면 되죠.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현재 진행.
현재 진행형을 물어보는 말을 무슨 문이라고 해요?
의문.
의문문이라고 해요. 현재 진행형의 의문문이 있어요. 먼저 뭐가 나오냐? 문장 맨 앞에 am이랑 I, ing. 그렇죠? 그러면 질문! Am은 I, ing야. 그러면은 are는 뭐가 들어갈까? Are. Are이랑 쓰이는 주어는 we, 너희들, you, 그들, they.
We. You. 아, I,
요런 사람들이 들어가면 뒤에 ing. 그죠? 그럼 질문! Is가 들어가면은 he, she, it 하고 ing.
He, she,
자, 그러면은
잠깐만.
그러면은 <laughs> 쌤 이상하지? 그러면은 그러면 Hello.
어때요? 이번엔 알아볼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자, 볼게요. 오늘 단어가 좀 많지? 객관식 수를 좀 더 늘렸어요. <laughs> 자, 볼게요. 여기서 보시면은 자, 선생님이랑 같이 문장 만들어 볼게요. 나는 달리는 중이니? Am I running? 자, 우리는 달리는 중이니? Are we running? 너희들은 달리는 중이니? Are you running? 그들은 달리는 중이니? Are they running? 그는 달리는 중이니? Is he running? 그녀는 달리는 중이니? Is she running? 그것은 달리는 중이니? Is it running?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laughs> 얘들아, 여기 내려가 봐.
노래 같아.
현재 진행형의 의문에 대한 답변은 자, are you로 물어보면 뭐로 대답한다. 이거 진짜 미친 듯이 했죠?
I로 대답한다.
Are you로 대답 물어보면 뭐로 대답해? Yes, I am. No, I am not. He, she, it은 그대로 오죠. 자, are you 여러 명 너희들로 물어보면 뭐로 대답해요?
We.
Yes, we are. 자, they로 물어보면은 they로 대답한다. 어렵지 않죠?
네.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시간을 드릴게요. 어디로 가냐면 자, 93쪽에 A랑 B를 푸세요.
97쪽에 A랑 B를 푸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을 자유의 몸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